앗! 안녕하세요, 라룩입니다. 저는 과연 오늘 이 영상에서 몇 번이나 인사를 할까요? 맞추시는 분들께는 뜨거운 포옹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말이지요. 포옹을 받고 싶지 않다? 그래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말이지요. 자, 그럼 인사 들어갑니다. Let's get it! Yes, yes. 봉투 필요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계산 성공. 어서오세요. 이천 원이시고요. 안녕히 가세요. 어서오세요. 자연두 통다리 두 개 같이 넣어드려도 괜찮나요? 소스나 케찹 뭐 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커피. 자, 안녕히 가세요. 어서오세요. 사만 육천삼백 원이요. 안녕히 가세요. 안녕. 어서오세요. 알겠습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적립되셨고요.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커피 한 잔의 여유. 어서오세요. 커피 한 잔의 여유. 저녁 식사. 어서오세요. 닭가슴살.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지금까지 무명 래퍼의 삶의 편의점 라룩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그럼 앗!